자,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12장 6절에서 8절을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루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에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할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네겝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라. 아멘. 오늘은 여호수아 12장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목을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백성. 한 번 더, 하나님의 백성. 제가 오늘 질문을 많이 할 텐데 질문할 때 팁이 한 가지 있다면 제목에 팁이 있다는 거예요. 제목의 답. 그러니까 졸다 깨더라도 물어보면 하나님 백성 답하면 10개 중에 9개는 맞을 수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여러분 존재 가치가 있다면 이스라엘의 존재 가치가 뭘까요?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스라엘 나라의 태동을 생각해 보세요. 시작은 아주 작은 가족 단위에 불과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가족 몇 사람 데리고 그냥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길을 떠났던 것, 식솔 정도, 그게 전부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런데 훗날 그 시작이 엄청난 열매를 맺어서 나중에 보니까 가나안 땅을 통일하고 왕국을 세우는 데까지 이르게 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렇게 이스라엘 그 작은 한 가족이었던 이스라엘이 어떻게 그렇게 큰 민족이 될 수 있었는가? 그 근거가 어디에 있을까요? 그들이 누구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때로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어요. 홍해를 가르고, 그리고 반석을 치니까 반석에서 물이 터져나와서 300만 명이 먹을 수 있는 강이 되고, 또 하늘에서 메추라기 떼가 막 날라오고, 큰 성 여리고를 흔들어서 무너지게 하고, 태양을 제자리에 딱 멈추게 해서 움직이지 않게 하시는 그와 같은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일어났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그렇게 엄청난 일을 행하신 근거가 뭐라고요? 그들이 누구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동일한 일들이 지금도 일어날 줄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 백성은 지금도 똑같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에게 엄청난 계획이 있다는 걸 보여주세요. 자, 욥기 8장 7절 읽어봅시다. 시작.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물어볼게요. 시작은 요거밖에 안 되는데 나중은 창대할 수 있는 사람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백성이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신명기 28장 13절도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뭐 여기서 이제 위에 있고 머리가 되고 이게 세상 가치 기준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영향력을 얘기하는 거죠. 누구를 통하여 하나님이 그 영향력 있는 머리가 되고 이끄는 자가 되고 그렇게 위에 있게 하시는 그 은혜를 누구에게 주신다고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계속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시편 37편 23절 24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이 말씀은 마치 오뚜기 같은 말씀이에요. 넘어질 수 있어요, 맞으면. 그런데 넘어졌다가도 어떻게 된다? 다시 일어난다. 누구에게 그런 일이 가능하다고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다시 한번 또 시편 보겠습니다. 23편 6절 시작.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여러분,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 백성. 사랑하는 여러분, 따라합시다. 내가 바로, 확신 있게 선포하세요. 하나님 백성이다. 다시 한번, 내가 바로 하나님 백성이다. 엄청나지 않습니까? 엄청난 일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백성은 성경이 말합니다. 넌 창대할 것이며, 하나님 백성은 이끄는 자가 될 것이며, 하나님 백성은 주께서 붙드실 것이며, 하나님 백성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에게 그 일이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여호수아 12장은, 12장 전체를 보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출애굽 이후에 치렀던 가나안 정복 전쟁을요, 요약한 거예요. 이스라엘에 의해서 정복된 가나안 왕은 총 33명인데 요단 동편에 2명, 모세가 점령한 왕들, 그리고 요단 서편에 31명, 여호수아가 점령한 왕들이에요. 이들 모두는 모세와 여호수아에 의해서 정복된 왕들인데요. 9절부터 보면 여호수아가 정복한 왕들의 리스트가 나와요. 우리 한번 그 왕들의 리스트를 한번 읽어볼까요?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어떤 상상? 지금 전쟁에서 이기고 그 왕들의 이름을 열거하고 있는 중이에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리고 왕, 아이 왕, 예루살렘 왕, 헤브론 왕, 야르뭇 왕, 라기스 왕, 에글론 왕, 게셀 왕, 드빌 왕, 게델 왕, 호르마 왕, 아랏 왕, 립나 왕, 아둘람 왕, 막게다 왕, 베델 왕, 답부아 왕, 헤벨 왕. 끝까지 읽으면 지칠 것 같아서 절반만 읽어봤어요.
여러분, 이 왕들의 이름을 읽어 나가는데 어떤 느낌이 드세요? 저는 이 12장을 묵상을 하면서 이 왕들의 이름이 열거되는데요. 그 열거되는 것이 마치 무덤가에 전쟁이 끝나고 패배한 적들, 진멸시킨 적들의 그 무덤가에 세워진 묘비들 같아요. 묘비들을 마치 드론을 띄워가지고 촬영을 하는데 보니까 영화 마지막에 보면 보통 그런 거 있잖아요. 마지막 끝나면서 이제 전쟁은 끝나고 다시 평화가 찾아오는데 공중에 떠가지고 이렇게 지나가는데 적들의 이름이 쫙 열거가 되어 있는 거예요. 마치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이 이후에는 야, 이제 전쟁은 끝났겠다라는 생각을 할 만한 그런 느낌이 12장을 통해서 묵상하면서 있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앞으로 계속 묵상하겠지만 가나안 정복 전쟁은요, 거시적인 측면에서만 지금 끝난 거지 실제로는 끝난 게 아니에요. 큰 전쟁에서만 이제 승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잡은 것뿐이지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그때부터 지금 이제 땅을 분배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호수아가 땅을 분배한 이후에 그때부터도 계속해서 각 족속마다 자기에게 맡겨진 땅에 올라가서 뭐 해야 돼요? 싸워야 돼요. 싸워서 또 전쟁하고 또 이겨야만 되는 그 일들이 앞으로도 계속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12장만 보면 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한 왕들, 33왕들, 야, 끝났구나, 다 이긴 거야, 이젠 전쟁은 끝이라고 생각이 되지만 그때부터 전쟁은 계속 된다는 것이 여호수아의 이야기라고 하는 거죠. 가나안 전쟁이 완전히 끝난 건 언제냐면 다윗 시대. 그래서 다윗의 시대를 성경 공부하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떤 시대라고? 통일 왕국 시대. 그때 비로소 가나안 족속들을 다 멸하게 되고 모든 나라가 진짜 정복돼 가지고 나라가 하나로 통합되어지는 역사가 그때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된 것 같다고 생각할 때 거기서 안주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걸 깨닫게 돼요. 여러분, 이런 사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레마의 말씀이 있는데요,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 백성은 반드시 승리해요. 그런데 이 승리의 길은요, 쉬운 게 아니라 멀고 험한 거 어려운 거예요. 뭐라고요? 하나님 백성은 승리하는데 그 승리의 길은 쉬운 게 아니고 멀고 어렵고 험한 거라고. 우리가 찬송 부르잖아요. 살아계신 주라는 찬송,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 마지막 3절의 가사가 이래요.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같이 시작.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그 다음 뭐라고요? 승리의 길. 다시 한번 물어보고, 승리의 길 뭐라고요? 멀고 험해도. 승리의 길 뭐라고요? 멀고 험해도.
승리의 길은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가 되셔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었고 우리는 승리를 얻었어. 그런데 그 승리의 길이 완성되는 건 뭐라고요? 멀고 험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무려 7년에 걸쳐서 33명의 왕들과 싸워서 정복을 한 겁니다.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전쟁할 때 7년 동안 얼마나 긴장했겠어요? 그런데 이 전쟁을 앞으로도 계속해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월남에 직접 갔다 오신 분, 전쟁을 경험하신 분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작전에 투입될 때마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나간대요. 이번 작전이 마지막이었으면. 전쟁이 얼마나 트라우마가 있고 얼마나 두려우면 이번이 마지막이었으면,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여러분, 그분이 이야기하십니다. 전쟁보다 더 큰 육체적 피곤과 정신적 스트레스는 아마 없을 겁니다. 전쟁은 가장 힘들고 가장 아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요즘에 판문점에서 있었던 귀순용사 총격 사건, 이것 때문에 계속적으로 TV에서 그 광경을 보여주죠. 그러다 보니까 북한에 대해서 나오고 이런 게 나와요. 저는 그 TV를 보면서 괜찮아요. 괜찮은데 저희 장모님은 괜찮지가 않아요. 저희 장모님은 TV를 보면서 막 두려워해요. 막 긴장하고 어떡하냐고 막 걱정하고 염려하셔요. 이유가 뭐냐면 저희 장모님은 6.25 때 북한에서 남쪽으로 피난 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6.25를 직접 경험했어요. 그 피난 가면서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아픈 건지. 그러면서 장모님이 늘 그런 뉴스 나올 때마다 이렇게 한마디씩 하세요. 안 겪어본 사람은 몰라. 안 겪어본 사람은 몰라. 그러면서 눈물도 이렇게 닦으시고 그때를 회상하시면서 이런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주여, 한반도 땅에 다시는 전쟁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정복하기까지는 수많은 산들을 넘어야 했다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이스라엘이 전쟁 없이 얻은 땅은요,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때로는 강권적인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이기기도 했지만 때로는 피 터지는 싸움을 통해서 이겨야 했던 그런 시간들이 이스라엘 앞에 있었다는 거죠. 간단하든 간단하지 않든 전쟁이라는 것은 힘들고 아픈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적인 전쟁도 이런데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응답을 얻기까지는 수많은 영적 싸움을 우리는 경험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응답이 크면 클수록 악한 영들의 저항은요, 더욱더 큽니다. 그래서 응답이 다 완성되기 가까워지면 악한 영은 더 많이 영적 전쟁하느라 우리는 심적으로 더 많은 고통을 당하게 될 수 있다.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힘든 것이 영적 싸움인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그 싸움을 위해서 너희가 부름받았대요. 자, 성경 디모데전서 6장 12절 시작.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다.
하나님의 사람 디모데를 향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겁니다. 너는 싸움을 위해서 부름받은 거야. 싸움 없이 살려고 하는 생각 갖지 마. 앞으로도 저와 여러분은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요, 주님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실 때까지, 사명 다할 때까지 계속 싸워야 된다라고 하는 존재인 것을 깨닫게 돼요. 잘 싸우자고 보너스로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말 없이 주먹으로만 이거 하지 마시고 <laughs> 주먹으로만 힘내자고 화이팅을, 자, 손으로 액션으로 인사합시다. 액션으로, 액션으로. 네. 자, 우리 정모 집사님을 향해서, 예. <laughs> 찬송가 413장에 이런 찬송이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내 평생에 가는 길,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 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아멘. 여기까지가 여호수아 12장이에요. 여호수아 12장이에요. 전쟁에서 이겼어요. 예수가 이겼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풍파가 밀려와요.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앞으로도 또 다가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쟁에서 이미 승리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 깨달음 때문에 우리는 후렴을 부르는 거예요. 함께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내 영혼, 우리의 미래의 모든 것에 대하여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여러분, 이런 평안을 끝나지 않은 싸움이지만 앞으로도 씨름이 계속되지만 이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백성이 그런 거예요. 이 찬송의 가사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끝내 싸워서 이기도록 우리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주님이 계획하신 줄 믿습니다. 근데 그 과정 중에서 1절에 나온 것처럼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하나님의 백성이 끝내 싸워 이기게끔 주님이 약속해 놓으셨고 제정해 놓으셨지만 그 과정 속에는 풍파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마귀가 입 벌리고 영적 전쟁하며 우리를 삼키려고 달려올 수 있다는 거예요. 마치 시편 23편처럼 뭐라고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있다 없다? 없다. 부족함이 없잖아요. 부족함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4절 보면 뭐가 나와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그런 상황이 우리의 삶에 똑같이 다가오게 될 것이라고 노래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수 믿기만 하면 다 잘 되고 다 행복해지는 것으로 오해합니다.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예수 믿는 순간부터 악한 영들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전쟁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환난과 시련과 역경은 필연적으로 우리의 삶을 위협하고 다가오는 겁니다. 하나님을 더 믿으면 믿을수록, 주님께 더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더 많은 영적 전쟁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얼마나 영적 전쟁이 힘들었으면 아이고 내가 안 믿었을 때가 더 편했는데 이렇게 말씀하는 분이 있어요. 아이고 내가 직분 안 받았으면 직분 안 받았을 때가 더 편했는데, 야 내가 교회에서 등록하지 않고 예배만 드릴 때가 더 편했는데 괜히 막 그냥 함께 해가지고 내가 괜히 봉사 시작해가지고 이 어려운 시련을 겪고 갈등을 겪고 영적 전쟁을 겪어야 되는가, 이것 때문에 어려워하는 마음을 고백하기도 하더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잊지 마세요. 주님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영적 전쟁은 점점 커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에게 덧입혀질 때가 다가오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제가 오늘 이제 저녁 오후가 되면 저희 지방의 교회에서 임직 예배를 드려요. 그래서 제가 가서 이렇게 순서를 맡았는데 권면이라고 하는 순서를 맡았어요. 젊은 사람이 권면을 잘하는 게 아닌데 아무튼 권면이라는 순서가 맡겨지니 뭐 제가 어떻게 합니까? 순종하는 거죠. 아멘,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 목사님들이 이렇게 권면한 걸 좀 들어봤어요. 그랬더니 권면을 위트 있게 농담식으로 하시는 분들, 재미있게 하시는 분들 거 봤어요. 그래서 그 재미난 것을 막 썼어요. 아, 써보자. 나도 가서 재밌게 해줘야지. 권면을 딱딱하지 말게 장로 임직되는 분에게 해줘야지. 그리고 또 어떤 분의 또 이야기도 막 써보고, 어떤 분은 정말 뭐 여러 가지 설교 이야기처럼 하기도 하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침에 기도하면서 그 마음이 들더라고요. 진짜 권면을 해야겠다.
왜? 직분자로 세워진다는 것은 그때부터 영적 전쟁이 갑절로 시작됐다는 시작 예고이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시작될 수 있는 온갖 영적 전쟁에 대해서 철저하게 더 기도하고 더 엎드리지 않으면 그 영적 싸움 이겨낼 수 없을 거라고 확실하게 심어줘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속 이를 갈면서 오늘 아침부터 <laughs> 기도하면서 오후를 기다리고 있는 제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걷고 있는 신앙의 결은요, 결코 평탄한 길이 아닙니다. 거친 비바람과 폭풍우가 수시로 몰아치는 길입니다. 그렇지만 너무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그 과정을 다 통과하고 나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가나안의 축복을 반드시 누리도록 계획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나안의 축복을 예비하셨다고요? 우리가 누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베드로전서 2장 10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무엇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고요? 긍휼을 허락해 주신대요. 요한계시록 21장 3절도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여러분, 우리를 천국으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때 그때 하나님 목적이 뭔지 알아요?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완전하게 세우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 되는 것, 이것이 교회의 목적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 되는 게 목적인데 사실은 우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어떻게 됐다? 이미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 이 사실에 저와 여러분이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 인생에 어려운 일 다가오고 비바람과 폭풍우가 몰려와도 겁내지 마세요. 그 비바람 속에 하나님이 함께 걷고 계십니다. 수많은 간증자들을 통해서 이번에 끝났던 오륜교회 21일 다니엘 기도하는데 절반이 간증 강사예요. 이 간증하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깨닫는 사실이 있는데 뭐냐면 문제를 만나지 않은 사람들보다요, 문제를 이겨낸 사람들이 더 큰 보람과 행복을 누리더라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에 여전히 큰 문제가 있다면 하나님이 큰 보람과 행복을 나를 위해서 예비하셨다는 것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큰 보람과 하나님의 은혜 위에, 행복 위에 여러분을 간증하는 사람들로 만들어 구원의 도구로 반드시 쓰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이라는 시간은 때로는 폭풍우 같고 풍파 같고 영적 전쟁 가운데 있을지라도 오늘이라는 시간은 잘 버텨내고 견뎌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시편 29편 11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나에게 힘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신다. 평강의 복이 임할지어다. 평강의 복이 임할지어다.
아멘. 성경이 하나님의 백성된 여러분들에게 언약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자, 오늘 본문에요, 6절과 7절을 보면 모세와 여호수아가 각 지파에게 땅들을 나누어 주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말에 이끌려서 출애굽했어요. 그런데 홍해를 만났어요. 그리고 광야를 만났습니다. 지긋지긋한 광야 40년 지났습니다. 이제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요단강을 만났어요. 그 다음에 가나안 전쟁을 만났습니다. 이 모든 것이 첩첩산중 같았지만 결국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어떻게 하셨을까요? 가장 좋은 땅으로 인도하셨어요. 그 땅은 보기에도 좋은 땅이었고 실제로도 좋은 땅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기회 되면 이스라엘 성지순례 꼭 한 번씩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요즘에는 위험하다고 해서 우리 이집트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집트 갈 수 있는 여건이 된다면 한 번쯤 이집트가 포함된 성지순례도 가볼 만해요. 여러분, 성지순례 가면서 제가 놀랐던 건 뭐냐면 이집트와 요르단을 3일간 거치거든요. 이 3일 동안에 제가 눈으로 보았던 건 전부 다 돌산밖에 없어요. 새빨간 벗겨진 산과 돌산과 황무지 같은 광야, 풀들도 제대로 자라지 않는 곳, 그것밖에 눈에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을 빼놓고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국가들이 전부 다 그래요. 전부 다 황량한 사막과 돌산과 광야와 그런 것들로만 가득하다는 거죠. 그런데 국경을 지나서 이스라엘로 들어서자마자 10분 만에 제 눈에 들어온 게 뭐냐면 잔디밭. 잔디밭이 눈에 들어오고 30분쯤 달려가니까 그때부터 해서 차가 한 10분 달려가는데 10분 동안 달려가는 동안 멈추지 않는 끝없는 올리브 농장이 가득하고요. 그리고 단이라는 지역에 가면 거기에는 바위 사이에서요 시원하고 맑은 물이 막 펑펑 흘러나오는데 수압이 얼마나 세면, 자 여러분, 폭포수가 떨어지는 게 아닌데 바위 밑에서 물이 이렇게 흘러나오는데 시냇물처럼 그 물이 폭포수가 떨어지는 것처럼 그 큰 수압에 거품이 일어서 바닥이 보이질 않아요. 그리고 그 물이 너무너무 시원하고 너무너무 차가워서 지금도 그 따뜻한 나라에서 발을 담그기 어려울 정도로 그런 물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풍성한 물들 속에 주변에는 수많은 과일들이 열매를 맺고 자라고 있는 농장을 보았다는 거예요. 정말 성경에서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말씀 그대로였어요. 성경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3장 17절 시작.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누구에게 그렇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오늘 설교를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은 여러분을 백성 삼으신 분이에요. 나를 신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우리를 하나님 백성 삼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자기 백성 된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고 오늘도 우리를 이끌고 계신 줄 믿습니다. 때로 비록 과정이 힘들 수 있어요. 외로운 길로 인도할 수 있어요. 때로는 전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하나님만 붙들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클라이막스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보여주십니다. 마태복음 7장 11절에 같이 시작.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아이들 때문에 지금 고민하고 번민하고 있는 거, 질병 때문에, 재정적인 어려움 때문에 고민하고 번민하고 있는 거, 그 힘든 거 내가 안다. 그런데 넌 내 백성이야. 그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내가 널 지킨다. 내가 널 세운다. 내가 널 가나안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평생토록 후회하지 않고 모든 사람이 그리워하고 모든 사람이 갈망하고 부러워하는 그 땅으로 내가 너를 반드시 인도하리라. 여러분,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죠. 하나님의 백성이 가야 될 길은 하나님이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더 예배하십시오. 아멘입니까? 더 기도하십시오. 왜냐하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잘 그 가는 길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더 만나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우리에게 없어요. 더 예배해야 돼요. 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은 내 힘으로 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로 가는 삶을 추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기 위해 더 감사하고 더 찬송하며 온전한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록 오늘은 견디기 힘들고 어렵고 환난과 역경은 여전히 끝나지 않은 것 같고 수많은 영적 전쟁이 여러분 앞에 있을지라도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조금 더 인내하십시오. 조금 더 견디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누가 뭐래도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